주식회사 KBN 시스템 폴딩도어를 소개합니다. KBN 폴딩도어는 부산, 대구 지역에 공장을 보유하고 있으며 좋은 제품을 저렴한 공장도 가격으로 제공하며 직접 생산, 정직원 시공, 1년 무상 서비스로 아름답고 강한 제품으로 고객 만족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영남권 최대 규모의 공장에서 자체 생산되는 KBN 폴딩도어는 최신 기술과 최고의 자재만을 사용합니다. 제품 설계부터 시공, 그리고 AS까지 모든 과정을 KBN이 직접 관리하며 기술력 있는 본사 직영 기사님들의 꼼꼼한 설치로 단 하나의 오차도 용납하지 않습니다. 주거 공간의 베란다 확장부터 카페, 식당, 사무실 등 상업 공간 인테리어까지 KBN 폴딩도어는 최적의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부산, 울산, 경남은 물론 대구, 경북, 전라권까지 KBN의 프리미엄 폴딩도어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문의하세요. 폴딩도어 전문기업 KBN, 당신의 공간에 감동을 선물합니다.